대한민국 해군의 잠수함 전력은 지난 수십 년 동안 꾸준히 발전해왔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방어적 목적의 잠수함을 보유하는 수준이었다면, 현재와 미래에는 주변국의 위협에 대응하고 전략적 억제력을 확보하는 핵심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손원 1급 Batch I과 Batch II, 그리고 앞으로 등장할 차세대 잠수함, 신영복함이 있습니다. 신영복함은 Batch II 기반 위에 설계된 미래형 잠수함으로 대한민국 해군의 잠수함 전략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핵심 모델입니다. 신영복함은 단순히 기존의 성능을 계승하는 데 그치지 않고 더 진보된 기술을 통합한 최첨단 잠수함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우선 설계 단계부터 은밀성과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현대 해전에서 잠수함은 적에게 발각되지 않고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신영복함은 최첨단 소음 저감 기술과 고급 수중 추진 체계를 적용하여 세계적인 수준의 은밀성을 자랑합니다. 이는 단순히 소음을 줄이는 차원을 넘어 적의 소나에 탐지될 확률 자체를 현저히 낮춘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신영복함은 공기분류 추진 체계인 AIP를 대폭 강화해 장기간 수중 작전이 가능합니다. 과거 디젤 잠수함은 일정 시간마다 수면으로 부상해 산소를 공급해야 했지만 AIP가 적용되면 장시간 물 위로 올라올 필요가 없어집니다. 신영복함은 최신 AIP 기술을 활용해 몇 주 이상 잠항 작전을 수행할 수 있어 작전 범위와 임무 지속 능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적에게 발견되지 않고 오랫동안 수중에서 전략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무장 능력에서도 신영복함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중어뢰와 기뢰, 대함미사일 운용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장거리 순항 미사일과 잠대지 미사일 운용 능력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해상 전투뿐만 아니라 지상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특히 수직발사관이 추가되어 다양한 무기 체계를 유연하게 배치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적의 항만을 차단하거나 전략적 중요 시설을 원거리에서 타격하는 임무도 가능해집니다. 이는 한국 해군이 독자적인 전략 억제력을 확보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신영복함의 전자전 능력과 센서 시스템 역시 세계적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최첨단 소나 시스템은 적 잠수함이나 수상함을 빠르고 정밀하게 탐지할 수 있으며 네트워크 중심전 환경에서 연합군과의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단독 임무 수행뿐 아니라 다국적 작전에서도 강점을 발휘합니다. 특히 동북아시아처럼 긴장된 해양 환경에서는 이러한 정보 공유 능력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승조원의 편의와 안전 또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과거 잠수함은 좁고 열악한 환경에서 오랜 시간 근무해야 했지만 신영복함은 자동화 기술과 인체공학적 설계를 통해 승조원의 부담을 줄이고 자동화 장비가 늘어난 덕분에 필요한 승조원 수도 줄어들고 인력 효율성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장기간 작전 중에도 승조원들이 안정적으로 근무할 수 있도록 내부 환경이 최적화되었습니다. 이 잠수함이 가지는 의미는 단순히 새로운 무기 체계를 확보하는 것에 머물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체적으로 세계적 수준의 잠수함을 설계하고 건조할 수 있다는 점은 방산 자주권 측면에서 큰 성과입니다. 과거에는 해외 기술 의존도가 높았지만 현재는 독자적 기술력으로 차세대 잠수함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국가적인 자부심이자 국방력 강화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신영복함은 향후 한국 해군의 전략적 지위를 크게 강화할 것입니다. 주변국들 역시 차세대 잠수함 전력을 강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신영복함은 은밀성과 화력, 작전 지속 능력을 모두 갖춘 다목적 잠수함으로 한국 해군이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 합니다. 단순히 방어 차원이 아니라 적극적 억제력과 전력 투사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그리고 잠수함 전력의 중심에는 바로 신영복함이 있습니다. 그 이름처럼 우리 해군의 자주성과 전략적 능력을 상징하는 신영복함은 앞으로 동북아 해양 안보 질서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미래형 Batch II 잠수함, 신영복함은 대한민국 해군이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강력한 발걸음이자 우리 모두가 기대할 수 있는 자랑스러운 전력입니다.